아, 레이널드 위험하다. 몇 딜? 어? 아, 이거 쳐야 된다, 이러면. 아, 시체 어떡하냐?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원래 시체를 출혈로 없애야 되나 뭐 그랬, 그랬을 텐데. 아, 이, 한참 걸리겠다. 아, 시체를 없애야 돼. 근데 시체를 애를 잡을 때 출혈이나 독 같은 상태 이상으로 걸면은, 잡으면은 저 시체가 안 남는데, 그냥 때려잡으면은 저 시체가 남아서 그 시체까지 없애줘야 뒤에 녀석을 잡을 수 있어.
Haunting the hearts of men.
시체를 없애면은 얘, 그, 앞으로 땡겨져 오거든. 원래 그런 게임이야.
As the fiend falls,
이거 봅시다. 아이, 아이, 이런 그지같은 새끼들을 만나. 내가 원래 같으면은 다 돌고 나서 이거 횃불 다 죽여놓고 오는데, 오늘은 그냥 갑시다. 어, 그냥 환산될 거야. 모든 아이템들이 없어져. 돈으로 바꿔주나 안 바꿔주나 그, 그게 기억이 안 난다. 그리고 얘 갈라. 아유. 여기는 응징. 아유. 아이씨. 회피가 왜 이렇게 잘 떠? 아, 얘네 스트레스 좆됐다 그냥. 아, 얘 터졌는데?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아씨. 이미, 이미 게임은 망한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터졌다 얘. 이거는 영웅 출연을 바랄 수밖에 없다. 아, 터졌어, 터졌어. 제발. 아, 그렇지!
A moment of clarity in the eye of the storm.
휴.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그리고 해독제도 버리고. 난입도 해. 너무 시간이 길게 끌어지면은 난입을 해. 예전에 한 마리 남겨놓고 모두가 힐을 하고 모두가 스트레스를 없애는 그런 방식으로 게임을 많이 했는데, 그거를 방지하고자 이제 너무 시간을 길게 끌면은 난입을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 자, 기벽. 아이, 좆같은 새끼들. 아, 그냥 이번 영지 망했는데, 그냥? 개망했는데?
이걸로, 아씨. 와우!
Quickly the tide turns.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줘. 아이, 좆 같은 새끼 이상, 이상한 스킬들만 들고 와가지고. 잡고. 아, 회피다. 이, 아, 죽었다. 제발.
Teetering on the brink, facing the abyss.
죽지 마. 아. 아, 전투 있다. 전투 두 개나 있다. 이거 원정 포기하는 게 맞다, 근데. 이러면. 너무, 너무 멀다. 네 개나 해야 되는데, 전투 벌써 두 개나 있는데. 이거는 원정 포기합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포기하면은 애들 스트레스가 높아져. 아, 이 새끼 폐쇄공포증에 이상한 거 생겼잖아, 또. 레이널드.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열이 다 이동기 있는 딜러들로 가져가면 될 것 같다, 뭔가. 아, 돌진을 두 번 쓴다고? 잠깐만. 아, 아, 아. 이열 이동이구나. 아. 오케이, 기습. 그러네. 얘가 먼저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은 얘 삼 열로 오고 찌르기로 마무리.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자, 얘 사격 되나? 아, 된다, 된다, 된다. 여기. 아, 세긴 세다, 근데, 진짜. 오, 그러네.
Formation is broken.
어, 좋은데?
Maintain the offensive.
<laughs> 어, 뭐야?
The twisted faces of the damned.
안녕하세요.
아, 얘네 잡으면 안 돼. 노상강도만 잡을까? 노상만 잡자. 노상만 잡고 수직가 잡아. 끝났어, 끝났어. 어, 뭐야. 아, 저거 해놨구나.
Survival is a tenuous proposition in this sprawl.
아, 붕대 빼고, 이거는 돌아갑시다. 또 돌아가야 돼? 아, 이거 좋은데. 정예 좀 꾸려가지고 저거 잡으러 갈까? 일 렙이면은 충분할 텐데.
Strong arm and tempered steel.
아, 잠깐만. 야영, 야영해야 되는구나. 보스라.
아, 맞네. 야영해야 되네. 에헤이, 그럼 레이널드 데려갈 수밖에 없네. 어차피 도벽도 없애놨으니까 그렇게 갑시다, 그러면. 어, 보스를 바로 가는 게 좋긴 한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밑에 가고 싶지? 어차피 가져갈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서 안 가도 되는데. 가자고? 가? 쉬발 가, 그러면. 몰라. 가, 가, 가. 누가 쫄았대. 스턴. 당연하지. 이 새끼도 스턴 걸어놓고. <laughs> 씨발. 이 새끼, 아우, 진짜. 그렇지.
Decimated.
으아. 오, 씨! 어? 잠깐만. 얘 뭐지? 오, 씨, 다행이다. 이게 뭐였어? 이건가? 죄책감 때문에 그런 건가?
The mad
독 걸리면 끝? 그렇죠. 여기 스턴 걸어놓고, 아오, 갈라.
ringing ears, blurred vision.
아씨.
The end approaches.
어차피 저기 돌아온 거, 이거 스트레스 조금 줄여놓읍시다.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어? 그렇지. 제발 스턴 쓰게 해줘. 아이씨. 아, 좆됐다. 제발. 그렇지.
Wow!
<laughs>
Adversity can foster hope and resilience.
이거야. 봤음 실력? <laughs> 치료를 해주자, 그러면. 이렇게.
Towering, fierce,
뭔가 소환했던 걸로 기억을 해. 나는.
nightmare made material.
중독. 스턴은 안 걸릴 것 같으니까 계속 딜 넣어줍시다. 갈라. 아, 아쉽다. 계속 쳐. 오케이.
또 계속 딜 넣어주고요. 나이스 회피. 또 갈라. 아, 시체가 사, 쌓이는구나. 이거는 이렇게 합시다. 얘로 이거 없애고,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나이스. 얘로 가르고, 얘로도 이거 성전하면 되지. 아이, 됐다 됐다. 쉽다 쉽다. 별거 없네 보스. 오, 갈라. 녹. 아이고, 아쉽다. 십사 딜이면은 그냥 끄자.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잡았어. 그렇지.
Black as death. Success so clearly in
중보병, 나병 환자. 제발 기병만 좀 떠봐, 얘들아. 씨발, 이게 말이 된다고? 너무했잖아, 이건. 너무, 너무 심하잖아. 아우, 개자식들. 으아. 어? 잠깐만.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Your blood soaks the soil, feeding the evil therein.
<gasps> 오힐? 이거 stun stun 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씨발!
Grievous injury, palpable fear.
어? 잠깐만. 어?
Another life wasted in the pursuit of glory and gold.
잠깐만.
The agents of pestilence will yet be driven from our woods.
야, 씨, 그래도 둘 살아서 나왔다. 아우. 아, 왜 계속 저 수집가 나와가지고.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우, 다음에 할 때는 세영지로 하든가 해야지. 이, 이렇게 안 뜬 판은 못하겠다. 다들 나가슈.